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예상 비상 즉견여래. 무릇 존재하는 모든 모양은 범소유상 개시허망이다. 다 허망한 것이다. 영원한 거 있어요? 아, 여러분들도 저보다 연세 더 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 젊었을 때 이뻤죠? 젊었죠? 날씬했죠? 그런데 세월이 가니까 안 그래. 나도 일찍 출가해가지고 나보다 후배 스님이 좀 들어왔으면 했어요. 근데 내 나이 되면 조계종 출가를 못해요. 늙었다고 안 받아줘요. <laughs> 그렇게 지났어요. 근데 그것이 눈 깜짝할 사이에요. 다 허망한 거예요. 허망하지 않은 건 아무것도 없어요. 모양 지어진 것은 다 허망한 거예요. 어떤 것이 남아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이야. 만약 볼 것 같으면 내 안목으로 재상이 비상임을, 모든 모양이 상이 아닌 줄을 제대로 볼 것 같으면 즉견여래다. 곧 여래를 볼 것이다. 즉 부처님을 친견할 것이라는 말도 되지만 내가 부처임을 자각할 것이다. 상을 상으로 안 볼 것만 같으면, 즉 사상에 집착하지 않을 것 같으면.